안녕하세요. 리쉬파파 시파파입니다. 이번 시간엔 국내에서 출시 예정인 딜라니 에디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서울모터쇼 미니 부스에서 MINI JCW 딜라니 에디션이 국내에 처음 공개되었는데요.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 전 세계의 ice blue exterior 컬러 차량이 총 천이백이십 대 한정 생산되었는데요. 그중 Solaris Orange 포인트가 들어간 딜라니 에디션은 오백오 대가 생산되었습니다. 그중 한국에서 총 오십 대가 판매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서울 모터쇼에서 선보이는 MINI JCW 딜라니 에디션은 국내 이십 대 한정 판매될 예정이며 MINI JCW 모델의 스포츠 퍼포먼스를 강조한 옵션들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후미등에 rounding된 기존 크롬 부분은 블랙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있을 뿐 아니라 door catcher 부분은 블랙으로 구성되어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강조하였습니다. 보닛 scoop은 제이씨더블유의 고성능 이미지를 표현한 카본 재질 parts로 구성하였고 후미 범퍼엔 디퓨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범퍼 garnish도 JCW 스포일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삼 세대에는 판매되지 않았던 ice blue 컬러를 적용함으로써 ice blue 컬러 구매에 목마르셨던 분들에게 희소식입니다. 유월 중순경 실출고가 이루어질 예정이고 사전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내 구성을 보면 기존 제이씨더블유와 편의 옵션은 동일합니다. 미니 유얼스 천연가죽 시트를 장착하였고 하만카돈 full 사운드 시스템을 비롯하여 head-up display, paddle shift를 적용하여 fun drive를 가능하게 하였으며 dual 공조 장치를 통해 운전석과 보조석 온도 조절이 개별적으로 가능합니다. Auto start and stop 기능을 통해 정숙성과 연비 효율을 높였으며 터치스크린 기능이 가능한 센터 모니터를 통해 직관적인 기능 조작이 가능합니다. Emergency call 옵션을 통해 위급한 상황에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고 이십 기가 하드드라이브를 적용하여 좋아하시는 음악들을 차량에 저장하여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MINI JCW 딜라니 에디션은 제로백 육 점 일 초, 안전 최고속도 이백사십육 킬로미터이며 JCW 육 단 스포츠 미션 및 JCW 스포츠 서스펜션, JCW 전용 배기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년 가까이 쓰리도어 JCW 소유했던 저 리시파파의 경험에 의하면 이수역과 서초 미니 전시장을 주 출퇴근 주행을 하였고 연간 일만 오천 킬로미터가량을 운행하였습니다. 시내 주행을 주로 했었는데도 실연비 구 킬로미터를 유지하였고요. 고속 주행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이라면 십 킬로미터 이상의 평균 연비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며 효율적인 고성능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JCW 외에 미니 쿠퍼 S 등급도 출시될 예정인데요. 국내 삼십 대 한정 판매 계획입니다. 독일에서 론칭된 쿠퍼 S 딜라니 에디션의 이미지입니다. 국내 출시 예정인 모델의 디자인은 보시는 디자인과 조금 상이할 수 있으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DELANEY EDITION 판매 가격은 아직 미정이며 현재 판매되고 있는 일반 모델의 가격을 말씀드리면 쓰리도어 S 모델이 사천이백육십만 원, JCW 모델이 오천삼십만 원입니다. 기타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이상 리쉬파파 시파파였습니다.